이번 시간에는 나무에 로프를 묶는 방법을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Timber hitch라고 되어 있죠. 자, 여기서 내부 안쪽으로, 끝가닥입니다. 내부 안쪽으로 삼 회 이상 감습니다. 한 번, 두 번, 세 번 이상 감습니다. 당겨주면 되겠죠. 그래서 바짝 당기면 매듭이 된다는 거죠. 그래서 timber hitch, 일명 비틀어매기라는 거죠. 꼬았죠. 한번 풀어보겠습니다. 다시 한번 설명해 보겠습니다. 넣었죠. 지지대를 감았습니다. 매듭 짓는 방법으로 삼 회 이상을 회전을 해준다는 거죠. 그래서 쭉 당겨주면 매듭이 됐죠. 나무에 로프 묶기, timber hitch, 일명 비틀어매기라고 합니다.